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10월 19일 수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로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힘과 은혜와 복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더 나아가 영원히 함께하는 자들에게 항상 기뻐할 이유가 있는 자들인 것이고, 게다가 더 이상의 죄와 진노들, 사단 공포의 세력들, 사망과 심판들의 노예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요 천국과 부활의 영생의 백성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들로 거듭난 것으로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 신랑 몸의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에까지 이미 확정된 자들인 것이기에 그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범사에 감사하기가 불가할 수 없는 자들인 것이며, 더 나아가 그러한 모든 은혜와 실체와 특권들 속에서 이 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과 인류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쉼없이 하느님과 역사를 누릴 필요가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사실상 누리지 않으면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이면서 근본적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의 주재이실 뿐 아니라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 일들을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따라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통치 안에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 하나님의 신그 목숨값으로 우리 모든 인생들에 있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을 위해 필요한 모든 값들을 다 치르신과 함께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원자이시자 중보자이시며, 특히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생들의 사이에 있어 길과 통로와 접속점 등과 같은 역할과 위치를 하실 수 있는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이며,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그 역할과 위치상 하나님의 영이시자 그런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과 실제로 인해 실제로 더 이상의 죄와 진노와 음부와 사망과 심판에 속한 자들이 아닌 천국 부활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난 자들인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뀐 자들인 것이며, 참으로 사단 마귀들이 우는 사자들처럼 삼킬 자를 찾는 세상에서 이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도 날마다 순간마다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복의 눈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특히 온갖 은혜와 은사와 응답들, 승리와 복과 부흥들 등을 실제로 누릴 수 있는 자격과 특권을 이미 얻은 자들인 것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을 입고 영원한 나라, 영원 생명까지 누릴 수 있도록 이미 확정된 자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렇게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고 마치 목욕하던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우리 주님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한 이 세상에서의 삶이 다한 날까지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실적으로 크고 작은 죄와 세속과 정욕과 자기 속의 우상들 등으로 잠자거나 병들거나 마치 죽은 듯한 신앙도 될 수 있는 것이며, 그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비의 심정으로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더 이상의 죄악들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히 제대로 된 믿음에 서게 되도록 하나님의 시간까지 하늘의 힘과 응답과 복들 등을 막으시는 대신 사람 막대 인세칙들 등과 같은 징계들 아끼지 않으시곤 하기에 세상 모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마다 처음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사도 바울처럼 순간순간마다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랑을 붙잡으며 쉬지 말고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러면서 성령님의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다시 오늘 본문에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는 그러한 구주 예수님 십자가를 의지하며 매사에 기도해야 하고 심지어는 순간순간에 있어서도 기도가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의미이자, 그러면서 성령님이 심어놓는 하늘의 힘과 실제들과도 완전히 직결된 것으로 성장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의 차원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어쨌든 그러한 하늘의 힘과 은혜로 제약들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혹 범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며 무엇보다 주야로 더욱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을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과 일정들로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는 것이 생각 이상으로 중요하고 긴급하며 가장 우선해야 하는 것이고, 그때 직접적으로는 말씀의 영생 성령님을 더욱 충만케 되는 것이며, 근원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자 오직 말씀 하나 대신 성령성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느님과 구원일들의 실제와 경험들, 더 나아가 생생한 강렬함들까지 실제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세계의 특성상 가면 갈수록 그러한 역사들이 선순환들이 되면서 더 제약들과 싸우고 더욱 말씀의 사람이 되며 더더욱 하늘의 힘과 역사들이 넘치는 신앙과 삶들이 되는 것이며, 원론적으로는 그러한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임한 하나님 나라의 생생함과 풍성함들, 흥왕과 확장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페북두란 66운동은 시편 파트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편은 성경 전체에 있어서 개별적인 심정과 상황과 영성들이 가장 잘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렇게 우리 인생들의 상황과 형편과 소원들 가운데에서 특히 경건과 믿음과 실제 몸부림에 있어서 가장 마음에 와닿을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신앙과 함께한 현실적 상황과 문제와 갈망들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시들을 상대적으로 잘 볼 수 있고, 무엇보다 믿음과 현실과 기도 제목들에 있어서 상호간 직결되어 몸부림치고 경험되며 합력하여 선이 되는 하나님의 역사들 분별하고 통찰하기에 많이 용이하고 유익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의 주요한 내용과 구조는 처음부터 끝까지 단적으로 말해 말씀기도와 찬미, 경배, 경건 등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어느 정도로 기쁨과 열납이 되며 얼마나 복되고 형통케 될 수 있는지, 반면 죄악과 세속과 소견, 강팍과 교만 등의 사람들이 어떻게 심판받게 되고 어떤 모양으로 징계를 받게 되는지를, 그러면 어떻게 돌이키고 벗어나며 새롭게 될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고 분별할 수 있게 하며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만이 모든 소망이 있음을 알려주며 진정 살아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뿐 아니라 온상 천지 만물을 통치하시고 주장하시며 선악과 심판하시고 특히 그 하나님께 구원자를 준비하셨음을 보여주며 기다리게 하고 사모하게 하며 또한 직접 현실적으로는 다름 아닌 신령한 힘과 은혜의 영을 사모해야 함을 내포하고 증거하며 계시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우리 인생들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고백하고 경배하며 찬미할 수 있음이 그 자체로 사실상 얼마나 소중하고 복된 것이고 얼마나 실제적 은혜와 능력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시편의 처음인 아래 본문에서는 믿음이란 무엇이고 어떠한 복이 있는지에 대해서뿐 아니라 그 반대의 경우에 대해서도 굵고 묵직하게 알려주는데, 진정 믿음이란 다시 말해 하나님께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며 복주시는 믿음이란 죄와 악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며 그게 당연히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찬미하며 경배하면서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다 포함되고 직결되는 것인데 사실상 본질적으로는 모두 말씀의 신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들, 그러한 말씀의 신앙과 몸부림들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크게는 세 가지로 곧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과 온 직행대에 있어서 하는 일마다 사시사철 내내 온갖 결실들이 넘치게 해주시는 것, 반면 식물 잎이 마른 같은 상하거나 안 좋은 일들이나 문제들을 막아주시는 것, 특히 모든 일들과 영역과 제목들에 있어서 잘되고 형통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반면 악인들은 그러한 복도 누리지 못할 뿐 아니라 아무리 잘 나가고 있다고 해도 결국 허무하게 되며 아무것도 아닌 채로 심판받게 된다는 것인데, 참으로 그러한 모든 복과 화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온 세상의 만사와 만물들을 하나님께 통치하고 계시고 진정 그 하나님께 살아 역사하시어 이 세상과 세상 끝날 영원에 이르기까지 선악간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인 것이며, 본질적으로 바로 그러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그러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성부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에서 오직 말씀하나 되셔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들로 인해 단지 어떤 옛날 옛적 이야기를 재미삼아 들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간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그런 믿음의 안목과 갈망들, 몸부림과 결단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어느 정도로까지 삶의 자리에 직결되는지를 강조하고 싶으신 것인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근원적으로는 모든 하나님과 복들, 승리와 구원의 일들이 성부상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 역사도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실상 그러한 믿음부터가 우리 인생들의 힘과 의로 세상적 능력이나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와 계획에 따라 처음에 사랑에서처럼 다른 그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의지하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순간에서 붙잡아야 하는 것이며, 한편으로는 사실상 어느 본문의 기록자를 위해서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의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구주 예수님에 대해 여러 모양으로 준비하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되게 하시면서 실제 구원에 참여 또한 언제나 의지할 수 있게 하신 예표나 무용대 학교 개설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을 뿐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오늘 우리들이 구주 예수 십자가를 붙잡듯이 본질적으로는 마찬가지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사모하고 갈망하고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에 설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어쨌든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러한 구주 예수 십자가 구원의 믿음과 함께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 말씀 성령님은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으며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무엇보다 죄악들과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함을 뿐만 아니라 동시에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으로 하며 목숨 다하기까지 사모해야 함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사역 현장에서 시편과 함께 가장 가까이서 안내하시고 설득하시며 한편으로 경고하시고 재촉하시면서 소망과 믿음의 담력과 열정을 다하시고자 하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한 하늘의 힘과 복들, 승리와 역전들을 그 백성들의 삶의 사역 현장들 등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실제로 누리게 하시고자 한 것이며, 더 나아가 영원토록 누릴 수 있게 하심과 함께 소망을 잃지 않으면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 악인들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7월달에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 나는 개와 같도다. 그러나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시편 1편 1절 5절 말씀. 아멘. 페북 66쪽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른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서울교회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항상 항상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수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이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부흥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